국회 임시회 제이 차 보건복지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증액하였습니다. 우리 소위원회는 지난 유월 이십육일 회의를 열어 여러 의원님들께서 대체 토론을 통해 질의하신 내용들에 대하여 심도 있게 심사하였습니다. 심사 결과를 총괄적으로 말씀드리면 보건복지부 소관에 대하여는 이십일억 육천오백만 원을 감액하고 이조 사백사십삼억 칠천이백만 원을 증액하여 총 이조 사백이십이억 칠백만 원을 순증하였고, 식품의약품안전처 소관에 대하여는 감액 없이 육십칠억 오천삼백만 원을 증액하였으며, 질병관리청 소관에 대하여는 감액 없이 사백칠십팔억 구천육백만 원을 증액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영양사가 없는 소규모 급식시설에 대하여 위생 및 영양관리 등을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기술 기반 급식 지원 시스템 구축을 위하여 사십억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박주민 위원장님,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디지털 의료제품 허가 시스템 도입 사업 등을 증액 의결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특히 예산심사 소위원회에서 우리 처 사업을 면밀히 검토해 주신 이수진 위원장님과 소위 위원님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